삼월 이십오일 국내 스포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분석 토작가. 일본 리그컵 일정이며 이와타는 첫 경기에서 마리노스에 패했다. 삿포로는 사간 도스와 비겼다. 주빌로 이와타 지난 시즌 제이리그에서 강등되어 리그 이로 추락했다. 때문에 이번 시즌 다이렉트 승격을 간절하게 바라고 있다. 시즌 출발은 아쉽지만 스쿼드상으로는 강점이 있기에 언제든 치고 나갈 힘은 있다. 때문에 저메인과 고토, 마츠모토 등 핵심 자원들이 벤치에 대기하고 일 점 오 군 정도의 라인업으로 나설 수 있다. 단, 주중 경기가 아니고 이번 주 일 경기만 있기에 전격적으로 정상 주전이 나올 가능성도 봐야 한다. 삿포로 첫 경기에서 도스와 비겼다. 원정에서 경기에 나섰고 경기 내용을 리드했지만 승리하지는 못했다. 대부분의 팀들이 리그에 전력을 다하고 리그컵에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는데 삿포로 그런 운영을 했다. 스가와 아사노 유야 등이 교체로 출전하긴 했지만 바바세이야와 밀란 투치치, 야마토와 사라차트 등 로테이션 자원들이 피치를 밟았고 이 경기도 그런 선수 기용이 예상된다. 코멘트 삿포로의 승리를 본다. 주중 경기였다면 두 팀 모두 일 점 오 군 정도의 스쿼드로 나섰겠지만 이 경기는 정상 로테이션이 가동될 수 있다. 그 점에서 전력이 앞서는 삿포로가 경기를 리드할 수 있다. 이와타의 홈이고 저메인과 오스 유키 등 해결할 선수들이 있지만 삿포로는 스가와 오가시와 등의 측면을 공략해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삿포로의 멀티골 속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삿포로 승 이 점 오 오버. 한국도로공사 직전 현건과의 피오원 차전에서 삼 일 승리를 기록했다. 캣벨이 이십구 득점 공성률 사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활약, 특히 결정적인 순간의 공격이 빛이 났고 박정아, 배유나의 공격도 상당히 고무적이었다. 여기에 임명옥 리베로는 디그 성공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이날 전반적인 선수들의 수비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다. 팀 리시브 효율도 오십삼 점 칠삼 퍼센트로 상대를 압도했고 블로킹 강점도 어김없이 선보이며 승리를 기록할 수 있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쉬고 현건과 피오 이 차전을 치르게 된다. 현대건설 직전 도공과의 피오원 차전에서 백삼 패배를 기록했다. 이날 두 자릿수 득점을 성공시킨 선수는 몬타뇨 한 명뿐이었는데 그마저도 공성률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로 고전하고 말았고 황민경, 정지훈은 이십 퍼센트대 공성률을 기록, 양효진, 이다현 트윈타워의 힘도 빛을 내지 못하고 말았다.
여기에 팀 리시브 효율도 상대에 밀리고 말았고 수비 집중력 그리고 사 세트 십 십 상황에서 공격 실패 이후 연속 범실이 이어지며 패배의 쐐기를 박았던 장면 역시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다. 그리고 오늘 도공과 피오 이 차전을 치르게 된다. 코멘트 올 시즌 공격에 대한 아쉬움이 가득했던 도공이었지만 직전 경기 현건을 상대로는 전혀 문제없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오히려 공격이 좋지 않은 쪽은 현건, 고예림과 황민경이 부상 여파가 있는 만큼 몬타뇨, 정지윤의 활약이 필요했지만 몬타뇨의 공격은 도공의 높이에 번번이 막히고 말았고 정지윤도 올 시즌 기복 있는 모습을 그대로 이어가고 말았다. 반면 도공은 캣벨, 박정아가 공격의 중심을 잘 잡아주었고 배유나의 공격 가담도 상당히 고무적이었다. 또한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도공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범실 부분도 도공이 더 안정감을 선보였다. 일 차전 이후 하루 쉬고 경기를 치르는 만큼 오늘 경기 역시 도공이 공수에서 우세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몬타뇨, 정지윤 등의 반등할 가능성은 열어둬야 하는 만큼 언오버는 오버를 추천드린다. 추천 배팅 한국도로공사 승 백칠십구 점 오 오버. 수원 케이티 직전 디비와의 경기에서 칠십에서 팔십이 패배를 기록했다. 이날 일 쿼터 십일 점 열세를 기록하면서 경기를 시작했고 후반에는 무려 이십일 점이나 격차가 벌어졌다. 후반 시작 이후 추격을 시도해봤지만 결국 실패, 상대의 지역 방어에 고전하고 말았고 일데폰소와 정성우의 경기력도 좋지 않았다는 점 역시 아쉬웠던 경기. 그나마 하윤기와 존스의 활약 정도만이 볼만했다. 창원 엘지 직전 가스공사와의 경기에서 팔십삼 칠십구 승리를 기록했다. 이날 이 쿼터부터 식스맨들이 부진하며 전반 열세를 기록하긴 했지만 이관희, 이재도의 활약과 상대 이대헌의 파울 퇴장이 더해지며 결국 승리를 기록할 수 있었다. 이날 승리를 거뒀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지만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마레이, 이관희, 이재도 의존도가 상당한 모습을 보여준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그리고 오늘 케이티를 만나게 되는데 이관희는 휴식을 취할 가능성이 높다. 코멘트 하윤기의 존재를 무시할 순 없고 존스도 올 시즌 준수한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 상황. 최근 엘지의 경기 내용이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분명 있고 이관희도 오늘 휴식을 취하는 만큼 케이티가 경쟁력을 보여줄 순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케이티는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반면 엘지는 순위 싸움이 한창인 만큼 동기부여 측면에서는 엘지가 더 우세한 상황이다. 그리고 최근 엘지의 공격이 삐걱대고 있긴 하지만 수비는 전반적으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엘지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창원 엘지 승 백오십육 점 오 언더.
서울 삼성 직전 모비스와의 경기에서 팔십에서 구십팔 패배를 기록했다. 윌리스의 공백이 있는 상황에서 이날은 모스마저 결장, 이에 국내진들로만 경기를 치러야 했는데 이호연, 김승원, 신동혁, 이원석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모스의 공백은 너무나도 크게 느껴지고 말았다. 결국 사 쿼터 garbage time 때 상대가 주전들을 모조리 뺀 후에나 추격하는 모습을 보이며 패배. 그리고 오늘 캐롯을 만나게 되는데 모스의 출전 여부는 불투명하다. 고양 캐롯 직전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 칠십삼에서 팔십팔 패배를 기록했다. 이날 라인업에 힘을 빼고 경기를 치른 만큼 패배는 당연지사. 그래도 전반까지 에스케이를 상대로 경쟁력을 잘 보여주었고 알레찌 역시 퇴장 전까지의 플레이는 고무적으로 볼만했다. 특히 돌아온 이정현의 이십삼 득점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다. 그리고 오늘 삼성을 만나게 되는데 전성현 외 풀전력이 나설 예정이다. 코멘트 제공권에서 삼성이 밀리지는 않을 전망, 지난 맞대결들에서 확인한 바 있었다. 다만 오늘 삼성 모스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 만일 출전한다 하더라도 정상적인 몸 상태는 아닐 것이다. 반면 캐롯은 오늘 로슨이 복귀한다. 그리고 직전 경기 알레찌의 득점력도 나쁘지 않았다. 따라서 오늘 경기 삼성이 캐롯의 두 외인을 막아내긴 쉽지 않을 것이다. 전성현 외 풀전력이 나서는 만큼 선수들의 공수 경쟁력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캐롯 사이드로 보시기 바란다. 추천 배팅 고양 캐롯 승 백오십육 점 오 오버. 원주 디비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팔십이 칠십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선수들의 수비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다. 이날 김종규, 강상재의 높이 강점도 좋았고 데이비스는 프리먼의 좋지 않았던 슛감을 어느 정도 커버. 여기에 알바도 역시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그리고 오늘 가스공사를 만나게 된다. 한국가스공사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칠십구에서 팔십삼 패배를 기록했다. 아날 할로웨이와 스캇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고 이대헌과 이대성 그리고 식스맨들의 수비 집중력도 나쁘지 않았다. 다만 사 쿼터 이대헌이 퇴장당한 뒤부터 제공권 경쟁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고 결국 패배. 결과가 좋지는 않았지만 내용만큼은 나름 만족스러웠다. 그리고 오늘 디비를 만나게 된다. 코멘트 두 팀 모두 빅맨진들의 힘을 바탕으로 경기를 치르는 팀. 디비는 김종규, 강상재 등이 건재한 상황인 반면 가스공사는 정효근의 공백이 있다. 또한 프리먼은 올 시즌 가스를 상대로 나름 준수한 플레이를 펼쳐온 바 있다. 또한 최근 디비의 수비 집중력이 상당히 좋고 가스공사가 후반기 들어 클러치 타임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디비의 승리가 예상된다. 여기에 디비는 캐롯이 가입비를 납부하지 못할 경우 피오 진출이 가능한 상황인 만큼 선수들의 분위기도 꺾여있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원주 디비 승 백육십 점 오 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분석 토작가.